네, 안녕하세요. 박호씨입니다. 오늘 가평에 있는 크리스탈밸리 왔습니다. 아, 오늘 필드레슨 왔는데요. 아, 오늘 가평에서 필드레슨 하면서 한번 재밌게 쳐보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골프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음, 왜?
감사합니다.
안 맞나 보네.
나이스. 아, 라이가 왼쪽에 있네. 감사합니다.
공이 안 보여. 공도 안 보여.
볼!
왜 백스윙
맞고 내려와.
여기서 그럼 백삼십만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는? 팔십이나 돼요?
나이스 펫.
한 사, 네, 삼,
아, 안 꺾이네. 오우, 쎄, 쎄, 쎄.
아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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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 한 번 더. 아, 내리막이.
끝났어, 벌써?
어디 보고 들어?
오케이.
응? 여긴 오르막이다.
네. 응, 그 정도.
아우.
오케이.
너무 짧아?
다 왔어. 넣어놔야 되겠다. 한 번 더 써야지.
여기다 꼽아놔, 그럼.
저기 가운데 딱 자리 딱 앉으면 기분 되게 좋겠다. 지금 두 번째 홀 끝난 거지. 그죠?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약간 왼쪽으로 온다.
나이스.
폭성으로 가네.
오, 내려가.
아, 내려가네.
감사합니다.
왼쪽에 제일 제일 잘해.
여기도 삼 미터, 사 미터 좀 안 되게 이제 내려가니까.
왜 이렇게 음, 공이 왜 앞에 안 좋지? 그죠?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뜬 것 같은데? 여기 내 건. Nice, nice.
아우, 감사합니다.
Nice 버디. 오, 나이스 버디.
해주세요.
돈 못 받는 저기다. 버디다. 어, 오케이.
예, 그 정도.
어.
어디 났어?
오, 해저.
아, 잘했다.
한판은 더 못하네.
그래. 버디만 해. 버디 한 방이면 끝나. 버디만 해.
내가 에이밍을 잘못 썼는가 보다.
예, 너무 왼쪽을 봤어요.
자꾸 내가.
언니 그럼 내가 두 번째 두 여덟 개. 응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오, 나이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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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좋아요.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아, 아깝다.
아, 감사합니다.
이번에는 이거 알았어?
나이스.
네. 잠정구 하나 줄게요.
힘이 안 빠져서.
안 돼, 안 돼. 너무 뒤로. 서서히. 너무 빠르면 확 뛰게 돼서 서서히. 우리 무조건 너무, 너무 뒤 빠르니까 뒤 뛰는 거. 무조건 해야 돼.
Nice on? 올라갔어? 공이 안 보여.
나이스.
와우, 나이스, 나이스.
파야?
파, 파, 파야.
어, 버디 아니고? 어. 나도 언니가 넣으면 파야. 어, 너, 너. 걔가 얘네 붙였어.
여기다
그러니까 노트로 아부처럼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한 바퀴만 더 구르지.
아,
음.
아.
카트 와서 뛰었어.
남의 집
옆으로 해가지고.
남의 집 들어갔어? 오, 소리가. 아니, 몸통도 좀 나이스.
감사합니다. 아우, 또 보인다, 이거.
오, 힘들어. 넣어버려, 넣어버려.
아우, 왼쪽을 더 봐야 되네.
아이씨, 왜 이렇게 약해? 안 굴러. 아, 이거 한번 넣어보자, 좀. 나이스. 아, 옆으로.
나이스.
아.
Nice! Nice!
지금 가고 있다고.
내려왔잖아. 시간 가고 있대잖아. 소리 질렀잖아.
페어웨이로 다 내려왔어요.
다 지금 가, 가고 있다고.
아, 시동 끄고 가고 있는 거야?
내려왔대요.
나는 잘 소리 질러서 어 겁나 잘 가, 산으로 가는 줄 알았다.
아, 그러니까 잘 갔다 오네. 큰 소리 친 거야.
아, 아, 아.
어, 잘 간 거예요.
다행히도 오른쪽 했다. 그래도 페어웨이가.
아. 못 산다. 소리 한번 질러드려. <laughs> 놀래게. 오! 어디야?
아, 저것도 내려와.
아, 밀렸어, 밀렸어.
저것
놀랬어요?
내려왔어? 나이스.
나이스. 아, 진짜 공이.
야, 멋있다. 올라갔다. 야, 올라간 것 같아.
어.
나이스 파.
오! 요 정도 맞추면 되나?
내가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나 하나 내려올게.
어, 맞아요. 더블이고, 이거 사부님 하나 더.
어.
하나 더.
응. 응. 아, 나 아직 팔 번 홀이다. 내가 나온, 나인 홀에도 있지만. 끝나네. 어, 응.
나이스. 아, 올라갔어? 땡겼어? 어, 맞아. 내려왔어, 내려왔어. 내려. 아, 뭔지 공이 높게 뜨니까.
아, 과감해.
어, 너무 세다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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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
아, 그래도 좋아.
어우,
어, 좋아, 좋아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 오케이. 아싸!
예. 어디 파 한번 해야지.
어, 해야지. 아직 많아. Nice, nice, nice.
어우, 세다, 세. 잘 구른다. 잘 굴러, 잘 굴러.
왜 멈춰버리냐. 막 더, 허리하고 더, 더 쳐주고 더 앞으로 가져야 되는데 멈춰. 그러니까 슬라이스 나지.
우리 나도 그랬지 뭐.
나이스. 어우, 좋아.
야.
나,
나대기 때려?
또 가세요, 또 가세요, 또 가세요.
아유, 아유, 아유. 한 오 미터 되나? 아니, 왜 오 미터를 못 넣냐. 심하네.
제일 어려운 거예요.
예.
오케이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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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그냥 잡아주는 게 나을 뻔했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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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, nice.
아, 그 자꾸 약하게 치냐, 이렇게 계속.
그냥 이거 똑바로 보면 되지.
아니요, 살짝 왼쪽 봐야 돼.